지뢰꽃 정춘근. 월하리를 지나 대마리 가는 길, 철조망 지뢰 밭에서는 가을꽃이 피고 있다. 지천으로 흔한 지뢰를 지그시 밟고 제 이념에 맞는 얼굴로 피고 지는 이름 없는 꽃. 꺾으면 발밑에 뇌관이 일시에 터져 화약 냄새를 풍길 것 같은 꽃들. 저 꽃의 씨앗들은 어떤 지뢰 위에서 뿌리를 내리고 가시철망에 찢긴 가슴으로 꽃을 피워야 하는 걸까. 흘낏 스쳐가는 병사들 몸에서도 꽃냄새가 난다.